요리요라라우디. 금빛의 햇살 금빛의 저산 당신과 내게 비칠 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인생 즐겁게 노래 불러본다. 헤이야 헤이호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헤이야 헤이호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하이리호. 빛나는 눈과 밝은 미소가 당신과 내게 비칠 때 우리의 마음 행복한 인생 즐겁게 노래 불러본다. 헤이야 헤이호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헤이야 헤이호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하이리호.
안녕하세요. 마이너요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린 요들싱어 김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요들송이라는 요들 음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요들클럽이나 문화센터 등을 통해서 요들 음악을 접해보신 분들이 아니라면 요들송 하면 알고 계시는 곡들이 몇 곡 안 되실 텐데요. 몇 곡이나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마 아름다운 베르네 이런 곡 들어보셨죠? 아름다운 베르네 산골이라는 곡도 있고요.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하는 아름다운 스위스 아가씨라는 노래도 있고, 또 졸졸졸졸 흐르는 호로레이디오로디오레이도리라는 많이 들어보셨을 숲의 요들이라는 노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들에는 이런 노래들 말고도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의 재미있는 요들곡들이 많이 있거든요. 앞으로 요들싱어 TV에서는 다양하고 재미있는 요들을 함께 소개하면서 노래별로 각각 다르게 쓰여지는 발성들에 대해서 배워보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처음 배워볼 노래는 금빛 햇살 금빛산이라는 노래인데요. 앞에서 들으신 것처럼 따라 부르기 쉽고 귀에 쏙쏙 잘 들리는 노래죠? 요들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요들의 두 가지 소리를 서로 교차하면서 내는 노래라는 것 정도는 알고 계실 테고요. 요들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도 아마 진성, 가성 혹은 두성이라는 소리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노래는 후렴 부분의 yodel 부분이 헤이야 헤이호 하이리호 하는 부분들에서 진성으로만 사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모두 진성으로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함께 불러볼까요? 헤이야 헤이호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헤이야 헤이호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하이리호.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 함께 악보를 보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금빛의 햇살 금빛의 저산 당신과 내게 비칠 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인생 즐겁게 노래 불러본다. 헤이야 헤이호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헤이야 헤이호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하이리호. 빛나는 눈과 밝은 미소가 당신과 내게 비칠 때 우리의 마음 행복한 인생 즐겁게 노래 불러본다. 헤이야 헤이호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헤이야 헤이호 하이리호 하이리 하이리호 하이리호.